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드래곤라자 오리진 정식 오픈했거든요. 과연 옛 추억을 떠올릴 만한 게임일지 바로 한번 찍먹해 보도록 하죠. 자, 캐릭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 캐릭터, 두 번째 궁사 캐릭터, 세 번째 마법사. 간단하게 세 클래스로 나눠져 있네요. 저는 궁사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게임 영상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캐릭터 움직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걸어다닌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나중에 뭐 코스튬이라든지 뭐 뽑기라든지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좀 빨라질지 모르겠지만은 우선 조금 답답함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오토가 있습니다. 자, 현재 활질하는 것도 조금 느린 편에 속하고 있고요. 우선은 메인 퀘스트 밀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레벨업을 시작하시면요, 힘, int, 덱, 위즈, con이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궁수기 때문에 덱 쪽으로 올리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인벤토리나 이런 것 좀 확인해 봅시다. 야, 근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 나지 않나요? 리니지가 게임 많이 망쳐놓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유아이라든지 이런 그래픽적인 모습을 보면은 많이 비슷해 보여요. 클릭해서 더블 클릭, 요쪽에다가 클릭해주면은 오, 조금 뛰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물약 같은 경우가 눌러보시면은 공격 속도 증가, 이동 속도 증가, 스킬 모션 속도 증가, 이거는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그런 물약이네. 자, 자파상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약이라든지 가속 물약 버프 같은 거 여기 파네, 여러분들. 요건 괜찮다. 자, 변신 획득하기? 야, 이거 없으면 안 되죠, 여러분들. <laughs> 가봅시다. 자, 여러분들 여기 상점에 관련된 부분 있잖아요. 와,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 무슨 게임이신지 아시죠? 자, 십 회 뽑기 그냥 주는 것 같은데 바로 확인. 스킵. 아, 너무 비슷한 것만 준다. 야, 이걸로 누가 변신하고 싶겠어요, 여러분들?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까지 우선 오픈을 해놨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아니, 이걸로, 야, 이걸로 변신해놨어. 이거 이상한데? 자, 오토 눌러놓고, 자, 우선은 변신 한번 다시 구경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일반 등급 애들 있고 고급 애들, 야, 여기서부터는 보여주지도 않네. 와, 전설부터가 좀 사람다워지네, 여러분들. 자, 축복 같은 시온의 같은 경우는 법사에 관련된 부분, 헬런트 같은 캐릭은 우선 원거리 쪽으로, 하지만 여기 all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 두 가지. 이거 같은 경우는요, 원거리 데미지, 근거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다 있네. 그러니까 모든 종족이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야, 요게 두 개가 좋네, 여러분들. 합성에 관련된 부분도 자동 선택해주고 합성 시작. 확인. 바로 확인. 아, 그래, 일반 컬렉션 <laughs> 올라가고 개꿀. 자, 컬렉션 봅시다, 여러분들. 엄청납니다. 페이지 같은 경우 몇 페이지까지 있나 봅시다. <gasps> 뭐야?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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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현재 오픈된 거는 사십팔 페이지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자, 축복 분해 합성이라는 부분 이렇게 나와져 있고, 확정 교환. 아, 여기서 뽑기를 해가지고 돌릴 수가 있나 보다 여러분들. 전설이라든지 신화 같은 경우 중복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는 법사인데 원거리를 원하면은 이 확정 교환에서 컬렉션을 변경한다든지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나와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똑같다, 너무 똑같아. 자, 기본적으로 메인 퀘스트는 이런 식으로 레벨별로 나눠져 있고요. 서브 퀘스트도 있고요. 업적에 관련된 부분도 하나씩 보상받을 수 있게끔 나와져 있네요. 자, 그런데 드래곤라자 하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조금밖에 진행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탄탄한 스토리가 기반이 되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소설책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야, 그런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의 엠엠오알피지에다가 개돼지 패키지만 집어넣어 놓고 옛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진행하려고 했던 그런 부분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자, 펫 뽑기 봅시다. 처음에는 무조건 십 일까지 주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줄지 모두 다 일반일 거예요 여러분들. 스킵. 드래곤 퀘스트 아시는 분들은 좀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드래곤 라자를 생각하고 시작하신 분들은 그냥 믿고 걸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엠엠오알피지를 찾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찍먹하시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저냥 해보시는 거 괜찮아 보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로얄 패스라는 부분을 야, 다이아 주고 사면요 위아래 같이 받을 수 있다는 거, 무과금 유저들은 이거 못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자, 펫에 관련된 부분도 여러분들 아까 안 잡아봤는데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신화까지 다 나와져 있어요. 추가적인 스탯이 있겠죠. 원거리, 근거리 데미지 이거는 모두 다 쓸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축복받은 운디네. 이것도 합성할 수 있는 부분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자, 합성 시작. 뭐가 나올지 과연. 일반, 안녕. 코스튬에 관련된 컬렉션 말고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십사 페이지까지 나와져 있고요. 이건 역시 축복분의 합성 나와져 있고, 코스튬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중복적인 펫이 나올 때 다이아를 소모하면서 교환할 수 있는 부분도 나와져 있네요 여러분들. 이 게임 오늘 오픈한 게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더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 보고 직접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 라자를 기억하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빨리 떠나시는 거, 하지만 엠엠오알피지를 그냥 찾는 분들은 찍먹 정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